안녕하세요. 삼십 대 후반, 아직도 시댁이 너무 멀게만 느껴지고 어렵기만 한 결혼 이 년차 워킹맘입니다. 일 년 전에 첫 아이를 낳았고 잠깐 아이를 키우느라 휴직을 하긴 했었으나 지금은 엄마의 도움을 받아 아이를 맡겨놓고 직장을 다시 다니고 있어요. 저희가 둘 다 제법 큰 직장을 다니면서 월급을 합치면 다달이 세후 팔백만 원 정도는 벌고 있는데요. 좋은 직장에서 돈 잘 벌면서 살고 있지만 워낙 없는 집에서 태어난지라 결혼할 적에 아파트 구한다고 남편은 남편대로 대출을 쓰고 저는 저대로 대출을 쓰느라 둘 다 매달 월급에서 대출금 빠져나가고 나면 생활비에 이것저것 다 빼서라도 저축할 돈이 생각보다 모자랐거든요. 게다가 아이가 유치원도 안 들어갔는데 그 와중에 양가 부모님의 준비도 안 된 노후 대책에 앞으로도 빠져나갈 돈이 산더미면 산더미지 절대로 적지는 않을 것이란 걱정과 예상이 앞서며 몸은 좀 지쳤지만 힘내서 직장을 나가고 있죠. 남편은 저보다 두 살 연상의 남자인데요. 저희 두 사람 모두 결혼을 굉장히 늦게 한 편이었어요. 결혼을 하겠다고 마음을 먹고 나서 보니 서로의 나이가 있기도 했고 워낙 양가 부모님들이 돈이 부족한 분들이셔서 저희 결혼할 적에 부모님의 도움을 아무것도 받지 않고서 결혼을 했어요. 혼자 했다면 절대 못 샀을 집인데 둘이서 돈을 합쳐놓고는 집도 대출금 더해서 앞으로 더 오를 거라는 뉴타운 지역에 브랜드 아파트 하나를 투자로 생각하며 무리해서 산 거고, 살림은 저희가 각자 집에서 쓰던 개인 살림에 침대도 제거 들고 갔고 미니멀리스트를 지향한다며 아주 최소한의 가전제품들만으로 채워놨습니다. 앞으로 살며 조금씩 여유가 있을 때마다 하나둘 채워놓자는 소꿉놀이하는 심정으로 시집을 왔죠. 서로 돈을 쓰는 것이나 앞으로 살아가는 것에 있어서 가치관이 비슷한 사람이었기에 연애 때부터 지금껏 줄곧 삐그덕거릴 일 없이 참 잘 지내고 있기도 합니다. 특히 남편은 가정을 참 소중하게 생각하는 사람인지라 아이가 태어난 후에는 더욱 가정에 충실히 대하는 편이었어요. 저로서는 고령에 출산을 한 여자라 몸도 마음도 참 불안하고 피곤하기도 했는데 남편이 옆에서 제 정신을 꽉 붙들어주고 있으니 얼마나 고마운지 몰라요. 사실 저희는 서로 만나기 전까지 결혼에 대해 생각이 하나도 없었어요. 각자 사는 게 너무 바쁘고 치열했었기 때문이죠. 저희 집은 남편만큼은 아니었지만 아빠 혼자 외벌이를 하는 가정이었던지라 돈을 원하는 대로 막 쓰며 살지는 못했어요. 엄마가 밖에 나가 일하는 걸 원치 않는다며 늘 자신의 용돈까지 줄여가며 생활비를 더 주셨던 아빠께 죄송하다며 엄마는 늘 생활비를 아껴 쓰셨고 그걸 보며 저도 근검 전략에 대해 자연스럽게 배워나갔던 것 같아요. 물욕은 그닥 없었고요. 제가 딸 하나였던지라 부모님의 노후는 온전히 제가 신경을 써야 했고 그래서 더욱 부담을 느끼며 돈을 모으려 했던 것 같아요. 언제든 병원비로 돈이 훅훅 빠져나갈 것을 대비해 저라도 제 행복 대신 고생하며 사셨던 부모님을 위해 쓰자며 결혼과 연애를 미루고 일에만 집중한 것이죠.
남편의 경우 아이엠에프로 직장에서 잘린 후 줄곧 일용직을 전전하시다가 겨우 가게 하나 차리신 시아버지는 직원 둘 돈조차 없다며 본인이 직접 주방일에 서빙일까지 하시며 오 년 넘게 일하시다 허리를 제대로 삐끗하시는 바람에 다른 식당에서 주방일 하시던 시어머니가 함께 도와주겠다고 가게 업을 도우셨고, 그렇게 열심히 장사를 하셨는데도 그닥 손님들이 몰리거나 큰돈이 벌리지는 못했지만 남편과 도련님이 대학을 나올 수 있을 정도까지는 벌어놓으셨다고 해요. 물론 그렇게 번 돈은 아들들 대학 다 보내고 나니 빈털털이 되어 다시 바쁘게 식당 일을 하셨지만요. 부모님이 다 바쁘고 힘들게 사셨다 보니 남편은 장남이라며 늘 자신이 출세를 해서 집안을 일으켜야 한다는 생각이 강했다고 해요. 좀 더 열심히, 좀 더 외롭게 살아서 모은 돈으로 부모님께 좋은 집도 선물해드리고 좋은 것도 많이 보여드려야 한다며 죽어라 일만 했습니다. 시아버님이 허리를 한번 다치신 후로는 꾸준히 병원도 다니셔야 했고 나이가 드시면서는 아예 거동이 불편해지셔서 치료에 쓰이는 돈이 많이 필요했는데 그것도 늘 남편은 마음만이라도 풍족하시라며 치료비 이상의 돈을 시어머니께 쥐어드렸다고 해요. 이제는 식당도 아주 조금은 자리를 잡아서 알바생 하나에 주방일 해주시는 분 정도는 고용할 수 있는 정도가 되어 시어머니는 집에서 쉬고 계세요. 더 이상 아버님 따라 식당에서 일을 하지 않아도 될 정도가 된 것이죠. 안타깝게도 도련님이 서른 살 적부터 장사를 한다고 뛰어들었다가 빚더미에 앉으신 바람에 남편의 돈도 여러 번 빌려가고 시부모님께 여전히 얹혀 살며 직장도 없이 백수로 지내다가 시부모님께는 완전 아픈 손가락이 되었는데 아마도 이러한 사정 때문에 더더욱 저희 시어머님께 남편은 아들 그 이상의 의미였을 것입니다. 힘들 때 옆에서 남편보다 더 힘이 되어줬고 내 뱃속에서 나온 가장 잘나고 빼앗기기 싫은 아들이란 생각이 강하셨을 거예요. 제가 이 얘기를 해드린 이유는 참 정도를 모르고 지나치게 아들을 자신의 소유라고 그도 모자라 며느리를 자기 아들을 빼앗아간 천하의 나쁜 년 취급을 해버리는 시어머니를 소개해드리기 위해서입니다. 어렵게 사셨고 어렵게 자식을 키우셨고 그래서 아들을 잘 키워내신 것까지 너무너무 인정하고 또 존경스럽지만 저를 대하시는 시어머님을 생각할 때면 결코 제가 존경만 해드릴 수는 없었습니다. 결혼하며 무리해서 아파트를 구입했던 날 둘 다 서로의 공동명의 집을 사면서 그날 텅 빈 그 새 아파트 주차장 안에서 꺼이꺼이 울었었어요. 우리 이름으로 서울 한복판에 집이 생긴 거냐며 얼싸안고 좋아라 했죠. 비록 부모님께 먼저 좋은 집을 선물해드리고 싶었었지만 아무리 자식이 좋은 직장 가져서 돈을 벌고 있다고 해도 집을 선물해드리는 건 재벌이나 연예인들만 가능한 일이란 거 깨닫곤 일찌감치 그 꿈을 접었었는데 그래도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으쌰으쌰 해서 우리라도 제대로 된 보금자리에서 결혼 생활을 할 수 있게 되었다는 사실이 얼마나 기쁘던지요.
그날 서로 데이트를 하는 것보다 각자의 부모님께 비싼 고기 사드리면서 잘 키워주셔서 감사하다고, 우리 집에 게스트방 하나 놓고서 언제든 부모님을 초대해 함께 뜨시게 지내보자며 얘기를 나눴고, 저는 불이 나게 집으로 달려가 부모님을 모시고 집 근처에 근사한 고깃집에 모셔가 한우 세트를 시켜 먹었었네요. 그런데 시어머니께서 전화가 왔어요. 저희야 뭐 상견례도 다 끝냈고 결혼식장부터 결혼에 필요한 모든 걸 다 준비했을 때였던지라 서로의 부모님과도 자유로이 왕래를 하면서 서서히 친분을 쌓아가고 있었던 때인데 그날 시어머니께 전화를 받은 건 처음이었죠. 그런데 전 고기 먹다 말고 부모님 앞에서 어머님! 하면서 전화를 받았지만 이내 똥 씹은 표정이 되어서는 서둘러 부모님 앞에서 자리를 비킬 수밖에 없었습니다. 시어머니께서 수화기 너머로 저를 혼내키시는 게 다 들릴 만큼 소리를 치시며 훈계를 하셨기 때문이죠. 집을 공동명의로 했다는 이유로 말입니다. 돈도 정확히 반반 냈고 같이 준비해서 하는 결혼인데 남편이 집을 가지고 있어야 기가 살아 돈이 들어온다며 뭐 돈을 얼마 냈다고 명의가 반반이냐고 호통을 치시던 시어머니의 말씀에 식당 밖에서 듣다 듣다 짜증도 났었습니다. 도대체 남편은 중간에서 뭘 어쩌고 있길래 어머님이 이렇게 애비 며느리한테 전화를 해서는 호통을 치시는가 싶어 괜히 남편한테 책임도 돌리려는데 그때 수화기 너머로 엄마 뭐해? 하며 뭔가 핸드폰이 왔다 갔다 하는 듯 하더니 남편이 미안해, 이따 전화할게 하고는 순식간에 끊어버렸어요. 어안이 벙벙해 고기고 뭐고 밖에서 남편 전화가 올 때까지 기다렸죠. 그리고 정말 조금 뒤 전화가 걸려온 남편의 말. 시어머니가 분명 집 서류를 보더니 좋아를 하셨었는데 다 같이 보던 티비 볼륨을 높이시다가 조심히 핸드폰 하나 쥐고는 안방으로 들어가시길래 뭘 하시나 싶었더니 안방 구석에서 저한테 호통을 치고 있으셨다네요. 뭐 황당했어요. 기분 나쁜 건 둘째치고 남편한테 반반 결혼인데도 공동명의가 불만이시냐고 물어보니 나이가 드신 분이라 생각이 옛날 분이시라고 미안하다고만 하는데 내가 절대로 만만치만은 않은 시어머니를 두는 결혼을 하는구나 하면서 처음으로 이 결혼에 대한 불확신이 스멀스멀 올라오기까지 했죠. 다행히도 남편은 그날 시어머니가 제게 저지른 실수를 어떻게든 대신 만회하려고 결혼 직전까지 최선을 다했어요. 시어머니가 또다시 저한테 호통을 치진 않을까 싶어 걱정이 되었는지 알아서 시어머니 앞에서 제가 자기만큼 돈을 준비해왔다고 말도 여러 번 꺼낸 듯하고 시어머니께 본인이 잘못한 거란 걸 일깨워드리러 노력을 한 듯해요. 그래서였는지 시어머니는 결혼 직전에 저를 시댁으로 초대하셨고 그날 일은 미안했다고 사과도 하셨죠. 본인이 살아온 사고방식을 못 버리고 사는 늙은이라며 면목 없다고 온 시댁 식구들 앞에서 고개를 숙이시길래 저도 민망하고 괜시리 문제를 키운 것 같아 죄송하다며 말씀을 드리곤 없던 일로 하기로 했죠. 결혼 전에 이렇게 잘 마무리가 되어서 어찌나 다행이었던지 몰라요. 하지만 그건 단지 시집만 와봐라.
하고 절 벼르고 있던 시어머니의 철저한 계략에 불과했습니다. 공동명의라는 집이 굉장히 불안하고 거슬렸는지 자신의 집 문에 붙여놓은 부적을 떼어다가 새집 현관에 덜컥 붙여놓질 않나. 게스트방은 시댁 식구들뿐만 아니라 저희 부모님도 모시기 위해 만들려고 한 방인데 마치 자신의 방인 것처럼 자기 옷들과 화장품들, 심지어 본인 사진까지 액자에 넣어 진열을 해놓지 않나. 하다하다 새댁의 로망이라는 주방 꾸미는 것도 시어머니 때문에 다 물거품이 되었어요. 본인 쓰던 그릇들과 후라이팬이라며 제 취향은 전혀 존중되지 않은 기스난 것들을 가져오셔서는 억지로 찬장에 넣어주신 바람에 그 후로도 한동안은 시어머니가 저희 집을 제 집처럼 드나들며 계시느라 식기들을 바꿀 수가 없었습니다. 괜히 마음대로 버렸다가 본인 성의를 무시했다고 섭섭해하시면 더 골치가 아플 테니까요. 아무튼 시어머니 하시는 꼴을 보니 딱 비록 집은 반반씩 계산해서 공동명의로 샀을지 몰라도 엄연히 자기 아들이 이 집의 가장이고 더 많은 지분을 차지해야 하니 본인이라도 집안에서 지분 확보를 해 그 명의를 조금은 아들한테로 더 치우치도록 하게 만들려는 심상 같았어요. 이런 생각을 하면서도 전 내내 제가 너무 쪼잔한 건가 싶어서 절 원망하기도 하고 진짜 혼자 괴로운 나날의 연속이었죠. 곧이어 남편도 눈치를 채고는 자신의 어머니가 너무 심하다고, 엄연히 신혼집이고 그 방은 게스트룸이라 장인 장모님도 모셔와야 하는 곳인데 그렇게 꾸며놓으면 어떡하냐고 결국 화를 내기까지 했고, 그렇게 시어머니는 며느리 앞에서 처음으로 대놓고 아들한테서 혼인하고는 자기 짐을 빼서 시댁으로 돌아가셨답니다. 떠나는 어머님 뒤로 어머님 자주 초대해드릴게요 하면서 너무 기분 나쁘게만 생각하지 마시라고 말씀을 드렸는데도 시어머님은 자신을 혼낸 자기의 아들은 아무렇지 않게 대하면서 옆에 있던 저한테는 섭섭하고 화난다는 티를 팍팍 내시며 가시더라고요. 내가 딸이 아닌 며느리는 며느리구나 싶었답니다. 뭘 해도 내가 친자식이 아니니 내 잘못이고 내가 미우시겠지 싶었죠. 하지만 그 후 시어머니는 더욱 저를 차별하기 시작하셨어요. 집안에 돈을 잘 지워주고 정성을 쏟았던 큰아들이 결혼한 것도 모자라 제가 곧 아이도 가지게 되고 급기야 출산을 하며 준비해야 할 것도 많고 돈 쓸 게 많아 생활비를 조금 줄여 보낸 것 같은데 그걸 제가 종용했다고 오해를 하시면서 제게 불만을 표출하시기 시작한 겁니다. 전 정말 아무것도 몰랐는데 임신한 저한테 연락이 오셔서는 애 가진 게 언제부터 그리 대수였냐며 빈정상하는 말씀을 하신 것부터 시작해서 아들이 집에 돈을 안 보내주는데 네가 꾸민 짓이냐고 대놓고 본인이 상상한 머릿속 상황을 제게 꼬치꼬치 캐물으며 따져대기 시작하셨죠. 언제까지 남편이 시부모님과 도련님의 뒷바라지를 해야 하는 건지 솔직히 답답했지만 그렇다고 남의 가정사에 단 한 번도 참견을 한 적은 없었습니다. 제가 와이프이고 앞으로 함께 꾸려나갈 가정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남편이 어렵게 자라온 걸 다 아니까, 시부모님이 고생 많이 하신 걸 다 아니까 생활비를 보내는 것이 내가 굳이 간섭할 일이 아니라 생각을 해서 철저히 모른 척을 해왔었어요.
저도 저대로 저희 부모님께 생활비를 보내드리고 있고 결혼 전부터 각자 부모님께는 각자 효도를 열심히 하자고 여러 번 대화도 나눴으니까요. 하, 이런 얘기는 혼자 속 끓이기 싫어서 남편에게 사실대로 털어놓으며 시어머님이 오해하지 않으시도록 얘기 잘 하라고 말을 전했어요. 남편도 화들짝 놀라며 제게 사과를 연신했고 다음날 또 뭐라 연락을 드렸는지 시어머니는 그 후 다시 돈 문제로 제게 화를 내지는 않으셨죠. 물론 여전히 제가 남편 뒤에서 종용한 것이 분명하다는 의심의 눈초리를 늘 기분 나쁘게 보이곤 하셨지만 저도 제 정신건강을 위해 철저히 모른 척하려고 노력했습니다. 그러다 최근 제가 일이 바쁘고 퇴근하면 육아로 바쁘단 이유로 친정엄마와 깊은 대화를 나눌 시간이 그리 많지 못했었어요. 그런데 아주 충격적인 얘기를 접하게 되었습니다. 다른 사람도 아닌 저희 남편으로부터요. 아니 글쎄, 아이 낳고 조금 쉬다가 회사 바로 복귀한 지 벌써 일 년이 되어가는데 그간 글쎄 저희 집에는 친정엄마뿐만 아니라 저희 시어머님도 꾸준히 와 계셨다는 것입니다. 사실 시어머니께서 제가 아이를 친정엄마한테 맡기고 출근을 한다 했을 때부터 노발대발 하시면서 얘는 엄마가 키워야지 사돈이 왜 우리 집에 오냐고 우리 집이라는 표현을 굳이 쓰시면서 저희 엄마가 마치 못 올 곳에 오는 것 마냥 말씀하셨었죠. 남편이 또 제 기분을 간파하고는 무슨 말씀을 그렇게 하시냐며 출산한 아내한테 친정엄마가 곁에 있는 건 당연한 건데 남 얘기하듯 왜 그러냐고 저 대신 화를 내주긴 했지만 전 내심 상처도 받고 속으로 꽁해 있었거든요. 그랬는데 그날 후로 또 입을 꾹 다무실 줄 알았던 시어머니가 남편과 제가 모두 출근을 하고 없는 그 사이 친정엄마가 저희의 육아를 대신 해주고 계실 때 본인도 집에 오셔서는 손주 육아는커녕 혼자 사돈한테 물어보거나 같이 먹자는 말도 없이 자기 밥을 차려 먹질 않나 티비만 주구장창 보면서 애를 자꾸 깨워 애먹이더니 급기야 친구들을 여러 불러서는 집안에서 짜장면도 시켜 드셨다더군요. 어쩐지 하루 정도 구수한 음식 냄새가 나길래 엄마한테 아들이 방구를 여러 번 낀 거냐고 농담삼아 물어본 적이 있었는데 그날이 그날이었나 보더라고요. 그것 외에도 저희 엄마 옆에서 들어오지 말라는 식으로 게스트룸에 들어가 내내 퍼질러 자기도 하는 등 쓸데없는 경계를 하면서 이해할 수 없는 행동을 하며 끈질기게 기분 나쁘게 하셨고 결국 엄마는 이 얘기를 제가 일과 육아로 너무 지쳐 보이길래 꾹꾹 참고서 속에 담아두다가 결국 터뜨리신 겁니다. 사실 저희 남편한테 먼저 말이죠. 장모님이 울면서 이런 취급받아가며 내 딸이 낳은 아이를 돌봐주고 싶지 않다고 확실히 정리하던가 딸과 손주를 아예 그냥 친정으로 당분간 보내놓으라며 사돈에게 화났다며 단단히 으름장을 놓으셨고 남편은 그제서야 자신의 엄마가 또 뭔가 저질러버렸구나 하며 급하게 저한테 사과하러 전화를 한 것이죠. 하지만 전 엄마가 울었다는 말을 듣자마자 도저히 그냥 넘길 수 없었습니다. 당장에 반차를 내고서 집으로 갔어요.
아침마다 엄마가 저희 출근하는 모습까지 다 보시며 그때부터 제 아이를 돌봐주시기 시작하셨기에 오늘 아침에도 엄마는 저희 집에 계셨거든요. 아무렇지 않게 인사를 하고 나왔는데 엄마는 오늘만큼은 도저히 스트레스 받아 못하겠는지 남편한테 미리 시어머니가 집에 오지 않도록 단속을 하라고 연락을 하셨던 것 같아요. 엄연히 이 집도 내 집인데 감히 내 집에서 아이 돌봐주느라 뼈 빠지는 우리 엄마한테 뭔 진상짓을 벌였을까 싶어서 정말 코에서 불을 내뿜으며 급히 집으로 갔어요. 그쯤 남편은 시어머니께 연락을 드려 제대로 말씀드리겠다고 했고 저는 일단은 시어머니를 남편에게 맡기기로 생각을 하고 일단 집에 가 저희 엄마의 마음을 어떻게든 먼저 풀어드리려는 참이었습니다. 그런데 한 삼십 분쯤 지나 점심시간 조금 지났을 때 도착한 제 집안에는 시어머니가 계셨어요. 글쎄 오른쪽 부엌에서는 저희 엄마가 너무 심하게 울고 있는 아이를 달래보겠다고 막 진땀을 흘리시며 안고 계신데 왼쪽 티비 맞은편 소파 위에 있던 시어머니는 뭐가 그리 웃겨 죽겠는 건지 서류에 뺨을 때리고 있는 드라마 속 여배우들을 보며 재밌다고 박장대소를 하고 계신 겁니다. 한숨 푹 쉬다가 누가 벨을 누르고 들어오니 현관 바로 앞에 서 계시던 엄마는 놀래 눈만 껌뻑거리고 계셨고 티비 소리에 본인 쳐웃는 소리에 그걸 미처 못 들은 시어머니는 그 공간에 여전히 사돈과 본인 그리고 손주 셋뿐인 줄 알고 개 망나니 마냥 하던 짓을 그대로 하고 계셨던 거죠. 뭐 그냥 힘들어서 누워 티비를 볼 수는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내 입 밖으로 나온 시어머니의 말이 절 더 열받게 만들었어요. 글쎄 누워있는 그 자세로 발 하나를 까딱거리더니 테이블 위를 가리키며 시어머니가 한다는 말이 사돈, 나 리모컨 좀 줘봐 라는 겁니다. 아, 나 이게 하다하다 이젠 돈 벌러 일나간 며느리 대신에 애 봐주고 있는 사돈한테 코앞에 있는 리모컨은 달라고 발가락 하나만 까딱거리다니 이게 진짜 대가리에 총을 맞았나 싶더군요. 그 말 끝나자마자 제가 신고 있던 슬리퍼를 누워있는 시어머니한테 냅다 던졌어요. 이 할망구가 어디다 대고 심부름질이야? 남의 집에서! 하면서 머리채를 잡고 일으켜 세워서는 그 앞에 있던 리모컨 앞으로 시어머니를 데려갔죠. 네 손으로 집어! 하면서 머리채를 몇 번 휘두르니 그제서야 지 몸통에 손이 몇 개 달려있는지 자각했는지 아, 알겠다 얘야! 하면서 리모컨을 집은 시어머니. 엄마는 옆에서 딸한테 저런 모습이 있었나 싶어 놀래 죽으려는데 또 속이 통쾌해 죽겠는지 뚫어져라 저희 두 사람을 지켜보고 계셨고 저는 그런 시어머니의 머리채를 그대로 잡고서는 현관으로 끌고 갔어요. 신어! 이 한마디에 자기 신발을 알아서 신은 시어머니는 그렇게 한겨울에 본인 외투도 못 챙기고 집 밖으로 며느리 손에 쫓겨나셨습니다. 네 아들 집 아니다 여기? 내 돈 반 섞인 우리 집이다? 내 허락 없이 함부로 우리 집에 들어오기만 해봐. 아주 확!
하면서 현관에서 침 한번 퇴 뱉고는 문을 쾅 닫았습니다. 애는 더 신랄하게 울어대는데 엄마는 그 와중에 수고했다며 내가 딸 하나는 앞가림 잘하게 키워놨다고 저를 토닥토닥 해주시더라고요. 남편은 그 와중에 꾸준히 시어머니께 전화통화를 시도했으나 이미 우리 집에 오신 바람에 전화를 받지 않으시던 시어머니가 불안하여 저를 따라 반찬 내고 집에 왔다가 이미 며느리 손에 봉변당하고 집안에서 쫓겨나 계신 자기 엄마를 보고는 도무지 말이 안 나왔는지 엄마, 도대체 왜 이러는 거야? 하면서 뒤늦게야 밖에서 남편이 시어머니를 붙잡고 원망하고 괴로워하는 탄성이 들려왔어요. 그걸 보니 남편이 불쌍하다고 저희 엄마는 시엄마 외투를 챙겨서는 문을 열고 시어머니께 안겨드렸고 또 그걸 본 남편은 장모님 정말 죄송합니다만 반복하면서 연신 사과의 고개를 숙였고요. 시어머니는 자기 아들이 자기 편이 아닌 것에 속상해 죽겠는데 그 뒤에서 자신을 경멸하듯 노려보고 있는 며느리한테 제대로 쪼르셨는지 미안합니다 하면서 아들 따라 고개를 숙였다 올리기 반복하고 아주 집 앞에서 머리 긴 스님들이 서로 불경드린 줄 알았다니까요. 아무튼 그날 후 시어머니는 정말 저희 집으로 코빼기도 보이질 않고 계세요. 물론 저는 매일같이 친정엄마한테 또 시어머니가 오진 않았나 확인 전화를 드리고 있는데 정말 그날 저한테 머리채 제대로 잡혀서는 충격을 받으셨는지 소식 하나 없이 잠잠합니다. 덕분에 엄마도 차분하고 마음 편한 환경에서 힘드실 텐데도 즐겁게 제 아이를 돌봐주고 계시고요. 도대체 시어머니들은 참 좋은 엄마였다가도 아들이 결혼하고 나면 왜 그리 치사하고 샘내는 걸 주체하지 못해 구질구질한 진상짓을 벌이는 건지 모르겠네요. 지독한 시어머니를 신혼초부터 겪어내며 그리고 결국 제 손으로 직접 제 인생에서 영구제명시켜버리며 제대로 인생 교훈을 얻어갑니다. 제 아들한테만큼은 그리고 제 아들의 미래의 며느리에게만큼은 절대로 우리 시어머니처럼 무식하고 무대뽀에 인정 없는 시어머니가 되지 말아야겠다고 말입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